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민수기 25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잘 아는 계명입니다. 특히 가나안을 향해 광야를 걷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더더욱 잘 알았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계명을 알긴 알았어도 늘 지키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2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압 사람의 딸들이 자기 신들에게 바치는 제사에 이스라엘 백성을 초대하였고 이스라엘 백성은 거기에 가서 먹고 그 신들에게 머리를 숙였다. 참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3절에는 그 결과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바알브올과 결합하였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크게 진노하셨다. 저와 여러분은 어떨까요? 성경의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에게로 초대를 받은 것처럼 저와 여러분 모두도 매일 우상에게로 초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상인지 몰라서 가지 않습니다. 다 압니다. 왜 갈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경외가 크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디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경외가 우상에게로 가는 저와 여러분의 발목을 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상인 거 알고 그 결과가 비참하다는 거 다 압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떠나 우상에게로 갈 때가 참 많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더욱 경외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